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요한복음입니다. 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우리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아멘. 네, 오늘도 우리 본당에서 우리가 가정에서 우리 예배드리는 우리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의 제목 읽어봅니다. 시작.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라고 잡아봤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제 성전을 청결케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제자들이 이렇게 기억한 거예요. 성경 말씀, 시편의 말씀을 기억해냈는데 그 내용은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제자들이 기억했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가 있었나요? 아니면 지금이 그러한가요? 우리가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있을 때가 있잖아요. 이제 제가 먼저 그 성전에 들어가서 제일 열심히 기도했을 때는 아마 고삼 때 재수할 때인 것 같아요. 제가 급하다 보니까 고삼 때도 하나님 대학 가기 원합니다. 재수할 때도 그때는 더 급했어요. 그냥 자기 전에도 이불 뒤집어 쓰고 하나님 대학 가기 원합니다. 대학만 붙여주신다면, 이렇게 이제 잠자기 전에 이제 이불 이렇게 뒤집어 쓰고 기억했던 그러한, 아, 기도했던 어, 기억이 어, 떠오릅니다. 언제 우리는 주의 전을 사모했었는지요? 제가 직장 생활할 때 이제 퇴근하고 이곳에 와서 기도할 때 가끔 가다가 기도의 자리가 달라질 때가 있었어요. 저 뒷자리에서 기도할 때가 있고 어떨 때는 이 앞에까지 나올 때가 있었어요.
이 앞에까지 나온 날은 굉장히 힘든 날이었어요. 그날에 그 하루에 엄청난 그, 그 일터에서 받았던 스트레스를 이 앞에 이제 카페트 앞에 와서 이렇게 기도하던 때도 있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지 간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 어쩌면 우리가 힘겨울 때에, 정말로 지쳤을 때에 어쩌면 무너지지 아니하고 주의 전에 나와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것은 놀라운 은혜인 줄 믿습니다. 사단은요, 그 지쳤을 때 힘들 때에 그냥 포기하고 낙심한 채로 있으라 그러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주의 전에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기를 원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 이 에스겔 때에 그들은 나라를 잃었습니다. 그들은 성전을 완전히 잃어버렸다라는 거죠. 정말로 그 솔로몬 성전이 만들어졌을 때 임했던 그 영광이 사라진 것처럼 느껴졌을 때예요. 나라도 빼앗겼고 성전도 불타버렸고, 그들은 바벨론 땅에서 포로로 있을 때에 그들은 성전을 보이지는 않았지만 어쩌면 그들 마음 가운데는 엄청난 성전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에스겔 선지자의 강력한 그 환상 중에 하나는 예루살렘의 성전이 회복되어지는 그 환상을 보여주셨다라는 거죠. 우리가 마른 뼈 환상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굉장히 길게 예루살렘 성전에 대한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그 이유는 단순한 것 같습니다. 그들에게 성전을 사모하는 그 열심이 있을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뜻을 에스겔을 통해서 나타났다라는 거죠. 이 성전을 사모하는 열심을 딱 봤을 때 가장 먼저 생각났던 사람은 요나 선지자였습니다. 우리 요나서 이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여 이제 폭풍을 만나게 될 뿐만 아니라 바다에 던져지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 속에서 요나가 잘한 일은 그 속에서 포기한 것은 아니라 뭐 하기 시작하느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 기도의 내용입니다. 요나서 이 장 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나온 다음에 이것을 기억하는 거죠. 내가 물고기 뱃속에서 일어났던 일들, 그 속에서 회개하며 통회하며 자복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기도를 하는 거예요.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쫓아내시면 얼마나 그게 힘겹겠어요. 아, 이제는 우리가 버림받았구나. 이제는 우리가 안 되는구나. 이제는 나는 구원받지 못했다라는 생각이 들만할 때쯤에 그 요나는 그 냄새나는 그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지만 요나가 잘했던 것은 하나님의 성품만은 오해했지만 제대로 아는 모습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 제대로 알았던 것은 무엇이냐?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며 회개하며 통회하며 자복할 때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요나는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라고 기도하는 모습이 요나에게 있었다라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히스기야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울 때였습니다. 막 앗수르가 쳐들어와서 우리가 북이스라엘을, 사마리아 땅을 다 점령하고 이제 여차하면 남유다까지도 이제 점령하려고 시도할 때, 그때의 왕이 바로 히스기야 왕이었습니다. 앗수르 왕은 지속적으로 남유다에 와서 이제 힘겹게 합니다. 조롱하고 멸시합니다. 히스기야 왕이 했던 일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전에 올라가 엎드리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힘이 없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결국 나중에는 이제 벽을 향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나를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고쳐주시옵소서, 살려주시옵소서까지 기도했던 왕이 바로 믿음의 왕 히스기야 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어떠한 마음이 있는지요? 우리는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회복되는 이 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두 번에 걸쳐서 성전을 청결케 하시는데 오늘은 첫 번째 사건입니다. 비슷한 사건이지만 그곳에 가서 예수님께서 약간 어, 어쩌면 난리를 치시는 거죠. 어, 거룩한 분노라고 하지만 그냥 일반 사람들, 그 상황 속에 있는 사람들 보게 되면 굉장히 실은 어색한 일을 어, 예수님께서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내용입니다. 십사 절 말씀을 봤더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새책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라고 명령하시는 장면입니다. 마태복음을 보게 되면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너희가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다. 시점은 신학자들은 다른 시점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그 성전에 갔을 때 그 모습을 싫어했다라는 거예요. 왜냐 그러면 성전에서 일어나지 말아야 되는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성전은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에요. 하나님과 교제가 일어나는 곳, 즉 다른 일들은 그것을 위하여 되어져야 되는데 혹시나 어쩌면 그 매매하는 일조차도 예배를 위하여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하여 이루어져야 되는 건데 주객이 전도돼 버린 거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은 어느 순간에 사라져 버리고 다른 것들만 살아있다라는 것입니다. 실은 우리에게도 그럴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의 성전에 성령님이 내주하고 계시고 그 하나님만을 찬양해야 되는데 그러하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우리가 섞여버렸다라는 거죠. 이번 주에 저는 이 사사기 말씀을 쭉 봐왔습니다. 새벽 예배 때도 사사기 말씀을 전했는데 사사기 십칠 장 말씀을 보게 되면 미가의 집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사사기 십칠 장 말씀을 보게 되면요, 어, 미가의 집에서 일어난 일인데 미가가 어떤 일을 하게 되느냐, 어, 사, 십칠 장 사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아, 삼 절 한번 볼게요. 삼 절 마지막에 보게 되면 이렇게 돼 있어요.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은 천백을 여호와께 드린다 그러면서 드리는 것까지는 실은 뭐 잘못된 것 같지 않은데 무엇을 하고 있느냐? 그 드린 것을 가지고 신상을 만들고 있어요. 이 신상은 우상을 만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뭐냐 그러면 하나님을 알고 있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있으면서 그가 한 행위는 무엇이냐? 우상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더 재미있는 이야기는 오 절에 있습니다. 오 절 보게 되면 그 사람 미가에게 뭐가 있었어요? 신당이 있었어요. 우리의 성경은 신당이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원어를 보게 되면 바이트 엘로힘이라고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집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원어 성경을 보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 사람 미가에게는 하나님의 집이 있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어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우리의, 우리, 우리 교회로 친다게 되면 실은 뭐가 있는 거예요? 한 방이 이제 있는 거죠. 거기다 뭐라 쓰는 거예요? 바이트 엘로힘, 하나님의 집. 그런데 그 문을 열어봤더니 뭐가 있는 거예요? 에봇뿐만 아니라 드라빔이 있고 우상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사사기 십칠 장 미가의 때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는 내용이 아니에요. 미가는 하나님을 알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한 방에다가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방을 만든 거예요. 그런데 그 방에 뭐가 있는 거예요? 신상뿐만 아니라 제사장이 있는 에봇을 만들었지만 드라빔, 가족 우상을 그곳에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우리로 치게 되면 예배당을 딱 만들어 놓고 그곳에 뭐만 넣은 거예요? 우상들이 그냥 우글우글거리는 거예요. 왜요? 온전한 성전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때, 예수님이 때는요, 솔로몬 성전도 아니고 이제 스룹바벨 성전을 지나서 헤롯 성전의 때입니다. 어쩌면 세 가지 성전, 즉 솔로몬 성전, 스룹바벨 성전, 헤롯 성전 중에 가장 겉모습이 화려했던 성전은 헤롯 성전이었습니다. 크기도 넓었습니다. 가장 넓었습니다. 가장 화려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헤롯 성전, 즉 성전에 들어갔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뒤집어 엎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합니다. 왜냐하게 되면 성전의 본질이 훼손됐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삼손은 그 머리를 길, 머리를 삭도에 대지 않았던 나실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머리가 긴 채로, 즉 자신이 나실인이라고 자랑하면서 들릴라의 무릎에 누워있는 모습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거죠. 어떤 모습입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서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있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에게도 그러한 모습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성전이 청결하기를 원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곳에 가서서 내쫓으시며 상을 엎으시는 이러한 행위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그 성전의 청결을 위해서. 그러나 목적은 성전의 청결이 아니라 그 성전의 본질, 즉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는 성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 있는 성전, 그 말은 만민이 기도하는 성전이 되기를 예수님께서는 알고 계셨고 원하셨기 때문에 성전을 청결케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성전이 깨끗한 것을 원하는, 원하신 것이 아니라 그 성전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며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원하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러한 모습을 보일 때에 다시 한번요, 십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거 제자들의 생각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막 청결 운동하는데 제자들은 뭐 하는 거예요? 주의 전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이게 어떤 느낌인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막 이제 청결 운동하시는데 지금 제자들이 주의 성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라고 한 시편의 말씀을 기억했을 때에 제자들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성경에는 잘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여기는 해석의 영역인 것 같아요. 다시 한번요.
예수님께서 막 청결운동 하실 때에 어쩌면 그 시대의 문화로 인하면 실은 굉장히 어색한 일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인정할 때에 예수님은 인정하지 않는 것이고 가서 막 뒤집어 엎고 있는 거죠. 막 노끈으로 막 난리를 치는 거죠. 그때 제자들이 뭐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뭐하리라? 삼키리라. 이 삼키리라고 하는 이 단어의 뜻은 먹어치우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곰곰이 생각해 보는 거예요. 제자들이 왜 이 말씀을 기억해냈을까? 왜 예수님께서 청결운동 하실 때에 왜 이 말씀을 기억했을까? 예수님이 하시는 의도를 정확히 알았을까? 몰랐던 것 같아요. 이 말씀의 의미는 어쩌면 이렇다라는 거죠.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고난의 길을 걷게 한다라는 거예요. 아까처럼 우리는 주님, 내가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 제가 이렇게 제목을 잡았어요. 그러나 이 제자들이 생각한 것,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뭐하리라? 삼키리라라고 한 것은 고난의 길을 걷게 한다라는 거예요. 어쩌면 제자들은 이 예수님이 하시는 일에 질문을, 속으로 질문을 던졌을 것 같아요. 어, 왜 저러시지? 왜 저러시지? 왜 노끈으로 막 난리를 치시지? 어쩌면 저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우리를 해코지하면 어떡하지? 어쩌면 수도 없이 많은 생각들이 일어나는 상황이라는 거죠. 즉 예수님이 걸어가시는 그 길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했던 제자들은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뭐하리라? 삼키리라. 우리가 뭐하게 됐다? 고생의 길을, 어쩌면 어려운 길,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걷게 생겼구나라고 하는 이러한 느낌으로 바라보지 않았나 생각해 보게 됩니다. 왜냐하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이 시점에서 오늘 본문 쭉 말씀을 보게 되면 이십이 절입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왜 그러하시는지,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그 시대에는 몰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자들은 의아한 거예요. 아니, 성전에 올라가서 막 난리 치시니까, 그곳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막 꾸중하시고 노끄루로 막 치시니까 제자들의 마음속에서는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뭐하리라? 삼키리라. 우리가 힘겨워지고 있구나. 어쩌면 이 일로 인하여 힘, 더 힘들어지겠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했을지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생각을 하는 제자들 앞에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의 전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곳에서 무엇이 일어나는지를 하나님의 마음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어쩌면 인간의 눈에는 어색하게 보일지라도 어, 왜 저러시지? 혹시 다른 데서 화가 나셨나? 라고 오해받을지는 모르지만 예수님께서는 행하셨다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 성전을 향한 그 마음을 정확하게 예수님께서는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지금의 모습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성막, 그 솔로몬 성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성전에서는 뭐가 일어나야 돼요? 온전한 제사가 지내, 성, 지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상 칠 장을 보게 되면 사무엘이 온전한 번제를 드리고 기도할 때에 블레셋을 이겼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온전한 예배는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는 자가 아니라 우리는 주일날 와서 우리는 이처럼 행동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주일날 반도중앙교회에 오셨을 때 어쩌면 노끈을 드실지 몰라요. 어쩌면 뒤집어 엎으실지 몰라요. 어, 왜 그러시지? 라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우리를 정죄하기 위하여, 우리를 내쫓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성전에서 드려지는 예배의 의미, 그것이 너무나 귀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쓴 책 중에 영광의 무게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읽어볼 필요는 없어요. 실은 만만치 않게 실은 이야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영광의 무게라고 하는 책을 제가 읽고 와, 한 줄로 딱 정리하자면 이겁니다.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측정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 내용을 굉장히 어렵게 써놨어요. 그래서 그 어려운 책을 저는 어렵게 읽었는데 그냥 한 문장으로 딱 정리하자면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영광의 무게는 우리가 측정할 수 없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나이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심을 감사합니다라고 할 때 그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영광의 요만큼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성전에 그리고는 그 예배에 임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다라는 거죠. 근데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정확하게 알고 계셨어요. 왜, 왜 제가 사라져야 되는지, 왜 이곳에서 어린 양의 피를 잡아야 되는지 그 이유를 정확히 알았기 때문에 그들이 드려지는 그 모양새를 뒤집어 엎는 거예요. 왜요? 정확하게 해야 그들의 죄가 사함을 받고 그 죄의 사함을 통하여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정확하게 아셨기 때문에 어쩌면 제자들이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우리를 삼킨다라고 표현할지 모르지만 예수님께서는 신경 쓰지 않으시고 그곳에서 뒤집어 엎는 거예요.
왜냐하게 되면 진정한 예배자를 꿈꾸기 위해서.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그것은 무엇이냐? 이곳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죄가 덮어지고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음을 예수님께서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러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이후에 오늘 본문 말씀 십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표적을 원할 때에 예수님께서 사흘 동안에 내가 일으키겠다라고 얘기합니다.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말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예수님은 그 성전의 의미, 성전에서 드려지는 예배의 의미뿐만 아니라 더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그 이유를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 어린 양의 피, 그 십자가의 보혈의 의미를 예수님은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를 달려 죽으실 때에 그 피로 인하여 우리가 놓임받는다는 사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셨다라는 거죠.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보게 되면 이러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삼십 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사람들이 여기서도 표적을 원하는 거예요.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근데 예수님께서 이때도 많은 표적을 행하셨거든요. 죽은 자가 살아나고 병든 자가 고침받으며 귀신들이 떠나가는 놀라운 은혜가 일어났는데 표적을 보여달라 그랬을 때, 야, 내가 며칠 전에 표적을 행하지 않았느냐, 앉았던 자가 일어서며 묶였던 자가 자유케 되는 것을 너희들이 보지 않았느냐라고 할 것 같은데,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한 이야기를 끄집어냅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보여줄 표적은 뭐밖에 없다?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다. 왜 예수님께서 그 최근의 일을 얘기하지 않으시고 성경에 있는 요나의 표적을 끄집어냈을까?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나온 것이 기적이, 기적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기적보다 더 강력한 기적이 예수님 때에도 일어났는데 왜 예수님께서는 그 얘기를 하셨을까? 그런데 여기는요, 요나가 기적의 주인공이 됐을 뿐만 아니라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가장 강력한 기적은 무엇인가? 요나가 뱃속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요나가 뱃속에서 나온 이후에 니느웨 성에 가서 외칠 때에 니느웨 성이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그 사실이라는 거예요.
요나가 왜 니느웨 성에 가지 못했는가? 그는 선민 사상이 있었어요. 저 땅은 구원받지 못할 땅, 저 땅은 멸망받아 마땅한 땅이라고 하는 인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그들은 구원받지 못한다라고 하는 정확한 인식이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요나의 표적, 즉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도저히 구원받을 것 같지 않았던 그들이 요나의 선포를 듣고 그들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회개하며 통회하며 자복할 때에 그곳에 임할 재앙이 떠나가는 놀라운 은혜가 임했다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유대인들이 다시 표적을 요청하실 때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나중에야 제자, 제자들이 깨닫는 거예요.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사건이 일어난 후에야 제자들이 깨달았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우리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이유, 예수님께서 사흘 동안에 일으키겠다라고 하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겠다, 그리고는 부활하신다, 승천하신다. 그 의미, 그 의미는 무엇인가? 그 보혈로 말미암아, 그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으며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고백하기 원합니다. 주님, 내가 예배자가 되기 원합니다. 주님, 내가 십자가를 짊어지고 따라가는 순종의 백성 되기 원합니다. 주님, 그럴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온전한 교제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가장 강력한 표적은 무엇입니까? 제가 아까처럼 고삼 때 기도했던, 재수 때 기도했던 대학 가는 것이 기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가 청년의 때에 기도했던 그 직업을 놓고 그 직장을 놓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던 그 일이 기적 맞습니다. 그러나 더 놀라운 기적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죽어 마땅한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건져주신 그 사건, 니느웨 사람들이 구원받은 그 사건, 탕자가 구원받은 그 사건, 우리가 구원받은 그 사건이 가장 강력한 표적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표적을 믿으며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주님, 내가 온전한 예배자, 그 일하신 그 하나님을 내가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하나님, 그 일에 감사하며 내가 십자가를 짊어지고 순종하며 따라가겠습니다라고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온전한 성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며 그 말씀을 우리가 들으며 순종하기 원합니다. 주의 하나님, 우리가 항상 표적의 주인공이라는, 하나님 기적의 주인공이라고 하는 그러한 정체성을 가지고 승리하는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에 감사하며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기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육십일 장 일 절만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일 절 찬양하고.